우리들의 소울푸드 치킨, 그 많은 새들 중에 왜 하필 닭이 대표적인 식용 가축이 되었을까요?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. 물론 닭은 맛도 좋지만 맛 때문만은 아닙니다. 인류가 처음 닭을 가축화하기 시작한 것은 닭고기를 얻기 위함보다는 달걀을 얻기 위함이었습니다. 닭은 먹거리만 풍부한 환경이라면 생식 주기를 가속화시켜서 개체수를 폭발적으로 늘릴 수 있도록 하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도록 진화했습니다. 이를 바탕으로 인간은 닭에게 항상 먹이를 풍부하게 제공한다면 닭의 생식 주기가 계속 빠르게 돌아갈 거라 생각했고 그 생각 그대로 실현되었습니다. 먹이를 풍부하게 공급받은 닭들은 달걀을 하루에 하나씩 계속해서 낳게 되었고 이는 특정 시기에만 알을 낳는 다른 동물들과는 큰 차별점이 되었습니다. 매일매일 달걀을 낳아주는 닭은 인간에게 아주 중요해졌기 때문에 빠르게 전 세계적으로 가축화가 된 것입니다. 그렇게 전 세계적으로 퍼진 닭은 품종 개량을 통해 크기도 커지고 자라는 속도도 빨라져서 들어가는 사료 대비 얻는 닭고기 양의 효율도 좋아져서 대표적인 식용 가축이 되었답니다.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또 만나요.